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 기술 강국을 주도할 혁신형 중소기업 육성을 함께하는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 최철안 원장을 만나봅니다.
중소기업기술정보진흥원은 중소벤처 산하의 그 산하 공공기관입니다.
중소기업 기술개발에 믿을 수 있는 파트너, 밝은 미래를 향해 문을 여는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의 약속입니다.
어, 기관명에서 알다시피 중소기업의 기술력과 정보를 진흥하기 위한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중소기업기술혁신정책법 제이십 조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중소기업 고객을 위해 앞장서 문을 열고 나아가 중소기업의 요구에 신속하게 부응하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지원기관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거기 보게 되면은 중소기업의 기술혁신을 위한 기반 조성, 또는 그 중장기 정책 연구, 또는 그와 관련된 실태조사, 중소기업의 정보화 기반 구축 같은 이런 일들을 주로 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주요 하는 사업으로서는 어, 중소기업 기술력을 높이기 위한 알앤디 사업, 알앤디 전문기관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알앤디 사업과 정보화 사업 이 두 가지 사업으로 크게 움직이게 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은 기술개발 자금과 정보화 자금을 필요로 하는 중소기업의 알앤디에 대해 기획, 평가, 관리하는 전문기관입니다.
소규모 기업들이 참여하는 그런 알앤디 사업들도 많이 있긴 있습니다.
네.
예를 들자면 창업 알앤디 같은 경우는 칠 년 이하 중소기업들이 하게 되는데요. 창업기업이다 보니까 종업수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뭐 두세 명, 서너 명 있는 기업부터 해서 뭐 칠 년 정도 되는 그런 기업들을 하게 되니까 이런 경우는 많이 활용하기 쉬울 것 같고요.
그렇겠죠.
정보화 사업은 저희가 어, 조금 말씀드린 공장 스마트하기 위한 스마트 공장 보급 사업이 가장 이제 많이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그 외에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 지원 사업이라는 것도 있고, 또 뭐 우리 기술 유출이 어, 스마트 공장 보급과 함께 기술 유출, 기술 유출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한 이런 사업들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하나는 내 제품에 대한 관점, 생산하는 제품이나 내가 생산하는 서비스, 이 서비스를 어떻게 변화시키냐라는 건데, 서비스는 아무래도 아이씨티와 융합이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생산하는 제품이나 내가 하고 있는 서비스에 어떻게 아이씨티를 융합할 수 있고 이걸 통해서 어떻게 스마트하게 관리할 수 있느냐. 그래서 스마트한 제품들을 만들겠다, 이게, 이게 대한 고민이 먼저일 것 같거든요. 우리 국민들한테 가야 될 돈을 그중에 일부를 떼갖고 여러분한테 알앤디 해라고 지금 드리는, 지원해드리는 돈인데 이게 어떻게 눈먼 돈일 수 있겠는가. 그 국민의 소중한 세금이다 하는 걸 좀 많이 각인시키고 있고요. 우리 기업들도 이게 국민으로부터 소중한 세금이라고 생각하고 소중한 자금이라고 생각하면은 저희들도 또 이게 국회나 감사원이나 여러 기관들부터도 저희들도 또 이렇게 우리 행정상에 대해서 항상 체크를 받고 있거든요. 부정사항에 대해서는 정말 일벌백계 하겠다.
네.
지금 뭐 법률상으로는 그 최대 십 년간 뭐 참여 제한을 하겠다. 또 정부 지원금을 뭐 유용한 거에 최대 다섯 배까지 벌금도 물리겠다 하는 이런 강력한 조치들을 현재 지역을 하고 있습니다.